주님의 평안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십이 장 말씀을 가지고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의 사랑하는 어, 이 노종 다니엘에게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라는 의미 깊은 교훈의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이제 다니엘과 이제 작별을 고하려고 하시는데요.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에게 주어진 지금까지의 모든 계시는 마지막 때에 적용될 예언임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징조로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라고 어, 하시는데, 덧붙여서 그리고 한때, 두때, 반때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다니엘의 모든 예언의 확실한 기준이 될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다니엘서 십이 장 칠 절 말씀으로 이제 연결을 하고 계시는데요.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에 있는 자가 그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생하시는 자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반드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기까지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여기서 어, 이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에 있는 자는 그리스도이시고 어, 영생하시는 자, 이분은 어, 아버지 하나님이죠. 어, 이 예수님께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 맹세하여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데, 한때와 두때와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게 되면은 그때가 되면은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십이 장 팔 절 말씀에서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가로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사옵나이까? 라고 또 물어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자신이 받은 모든 계시에 대해서 명확한 깨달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장래에 대해서 또 질문을 하였지만 그는 더 이상 허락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팔 절 말씀처럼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사옵나이까? 라는 이 다니엘의 질문에 주님께서는 직접 대답하지 않으시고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다니엘의 질문에 이제 응답을 하시는데, 아, 이 다니엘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가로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대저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어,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고 계시죠. 이처럼, 이처럼 다니엘에게는 봉함된 예언들이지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이 마지막 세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공개될 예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시련과 연단을 받아서 자신을 스스로 정결케 하는 자들에게만 공개될 예언이고 믿음으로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지혜 있는 자들만이 깨닫게 되리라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때야말로 스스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예언의 말씀들을 상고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과 예언의 말씀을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악한 자들은 아무도 이 놀라운 예언을 깨닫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도 또 십이 절 말씀을 또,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 천이백구십 일과 천삼백삼십오 일이 나오는데, 이 천이백구십 일과 천삼백삼십오 일의 기산점은 바로 이 법왕권의 교리들이 확립되어서 교권이 확립이 된 에이디 오백팔 년을 기산점으로 잡습니다. 법왕권의 교권이 확립된 에이디 오백팔 년부터 천이백구십 일의 예언은 적용이 되어서 법왕권의 세력이 끝나는 천칠백구십팔 년까지 정확하게 천이백구십 일, 즉 천이백구십 년이 되는 것입니다. 끝이 없어 보이던 법왕권의 핍박이 천칠백구십팔 년에 끝이 나고 그들의 권세가 이제 무너지는 역사의 현장을 목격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감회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입니다. 법왕권의 멸망은 이들에게 참으로 감개무량한 일이었으며 목전에서 법왕권의 멸망을 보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새로운 인식과 아울러 그들에게는 무한한 영광이고 축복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라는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천삼백삼십오 일의 예언은 법왕권의 교권이 확립된 주후 오백팔 년부터 윌리엄 밀러의 재림운동으로 세천사의 기별이 전파되기 시작된 천팔백사십삼 년 또는 천팔백사십사 년에 이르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을 기다린 자들에게 어떤 축복이 있을 것인지, 왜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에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다고 하는데 이 복은 무슨 복인지 어, 우리가 반드시 알아봐야 되겠죠. 천이백구십 일이 지나서 천삼백삼십오 일이 되었을 때 첫째 천사의 기별을 시작으로 세 천사의 기별을 듣게 되는 엄청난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해서 이제 이들은 불법의 비밀, 곧 법왕권에 의해서 짓밟힌 하늘 성소가 정결케 되리라는 그 예언의 성취를 보는 것 또한 너무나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이 말씀은 곧 다니엘서 팔 장 십사 절 말씀과 연결이 되는데요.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함을 입으리라 하였느니라. 다 알다시피 이천삼백 주야의 그 끝은 바로 천팔백사십사 년이죠. 다니엘서 팔 장 십일에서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제하여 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범죄함을 인하여 백성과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것에게 붙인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게 하였더라 라는 이 말씀에서 지금 이 작은 뿔이, 작은 뿔이 매일 드리는 제사를 제하고 진리를 땅에 예, 던지는 그런 법왕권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어, 변경시켜 왔고 하나님의 율법을 어, 마음대로 짓밟아 버렸습니다. 참으로 진리를 갈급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자들이라면 진리가 회복되고 성소, 즉 교회가 정결하게 되는 것보다 무엇을 더 바랄 것입니까? 천팔백삼십 년대 초기부터 외쳐지기 시작한 첫째 천사의 기별은 천팔백사십삼 년에 이제 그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이어서 둘째 천사와 셋째 천사의 기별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 법왕권의 멸망을 목격하고 감격했던 무리들이 더 기다려서 천팔백사십삼 년까지, 즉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죠. 이 해가 천팔백사십삼 년인데 이 사람들의 기쁨이 얼마나 충만하였을까요? 뿐만 아니라 완전하게 회복된 진리, 즉 셋째 천사의 기별인데 이 기별을 깨닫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바로 십사만 사천인에 들어갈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천삼백삼십오 일을 기다린 자들이 누리게 될 가장 큰 축복이고 특권인 것입니다. 화이트 부인을 비롯한 재림 선구자들이 바로 천삼백삼십오 일을 기다려서 이 축복과 특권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분명히 이들은 특별 부활에 일어나서 십사만 사천인의 무리에 들어갈 특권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있는 천이백구십 일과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의 예언을 오늘날 잘못 적용해서 재림의 시기를 정하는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견해는 정말 재고의 가치가 없는 사단의 기만이라고 우리는 단언해도 좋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팔백사십사 년 이후에는 더 이상의 시기가 시험거리가 되지 않으며 되었어도 안 될 것이라고 어, 증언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재림의 날과 시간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초기 문집 칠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천팔백사십사 년 이후에는 시기 문제가 시험거리가 되지 않았고 결코 다시는 시험거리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문집 칠십오 페이지에 보시면 나는 어떤 이들이 시기를 가르침으로 일어나는 거짓 흥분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셋째 천사의 기별은 시기보다 훨씬 강한 힘을 갖고 있으며 그 기별 자체의 기초 위에 서 있으므로 시기가 그것을 강하게 할 필요가 없음을 보았다. 그리고 가려뽑은 기별 일 권 백팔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우리는 시기에 관한 자극을 받는 데서 신앙생활을 유지하려 해서는 안 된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밝혀주시지 않으신 때와 시기에 관한 공론에 몰두해서는 안 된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정확한 시기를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교회 증언 칠 권 사십사 페이지에도 보시면 아침마다 그대 자신과 그대의 자녀들을 그 한 날을 위해 하나님께 바치라. 여러 달이나 여러 해를 계산하지 말라. 그 날들은 그대들의 것이 아니다. 단 하루만이 그대들에게 주어져 있다. 마치 그 날이 지상에서의 마지막인 것처럼 그 시간 동안에 주님을 위하여 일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윌리엄 밀러의 재림운동 이후에 날과 시간을 정해서 어, 주님의 재림의 그 시기를 정했던 그런 광신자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는 또 이것을, 이것을 아주, 어, 지혜롭게 우리가 증언을 읽을 때는 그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그 배경과 역사적 상황을 고려해서 선지자께서 읽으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해주고 계시는데, 그런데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알려주신 그런 것들은 우리가 또 연구해서 이것을 음, 어, 알려주시는데요. 연구하는 자들에게 알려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이 알려주신 것을 우리가 또 어, 찾을 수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 바로 이 사단의 통치 기간 육천 년, 육천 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말씀을 연구해서 우리가 어, 반드시 알아야 돼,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낮의 아들이고 빛의 아들이기 때문에 도적같이 우리에게는 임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비록 주님의 재림의 날과 시간은 알 수 없지만 이 사단의 통치 육천 년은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대쟁투 육백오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육천 년간 사단의 반역 행위는 땅을 진동시켰다. 그는 세계를 황무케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사로잡힌 자를 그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않았다. 그는 육천 년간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의 감옥에 가두어 두었다. 여기서 보시면 사단의 반역 행위를 육천 년간으로 하나님께서는 제한하셨고 육천 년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사단의 감옥, 지구에 이제 가두어 둘 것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대쟁투 육백칠십삼 페이지도 보시면 사단의 파괴 행위는 영원히 끝난다. 육천 년 동안 그는 제 마음대로 불행으로 땅을 충만케 하고 온 우주를 슬프게 하였다. 모든 피조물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당해 왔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피조물들은 사단의 존재와 유혹에서 영원히 벗어난다. 여기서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 육천 년 동안 사단이 마음대로 이 지구를, 지구를 어, 파괴할 수 있는 그 행위를 허락을 하셨는데 육천 년 이후에는 하나님의 피조물들은 이제 사단의 존재와 유혹에서 영원히 벗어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육천 년이, 어, 육천 년에 사단의 대쟁투의 육천 년의 이게 기산점은 바로 아담이 범죄한 그때부터죠. 아담이 범죄하면서 이제, 어, 이 가죽옷을, 어, 이제 입혀주게 되는 이제 그때부터 이제, 어, 이 육천 년의, 육천 년의 이제 시작점인데, 그러면 사천 년이 되는 그 해가 이 땅에서는 몇 년이 되는 것인지 우리가 그것을 알아보게 된다면 이 육천 년이 되는 해가 지구에서는 몇 년이 될 것인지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 하늘에서 정하신 그 사천 년이 되는 그 해는 시대의 소망 육백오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어, 잘 주님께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계시는데, 시대의 소망 육백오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흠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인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을 속죄물로 지금 막 바치려고 하였으며, 이렇게 함으로 그분은 사천 년 동안 당신의 죽음을 지적하여 온 예표와 의식의 제도를 끝내실 것이었다. 그 예수님이 속죄물로 막 바치려고 하는 이때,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를 말하는 거죠. 이때가 바로 사천 년이 되는 해라는 거예요. 이것을 더 정확하게, 어, 선지자와 왕 육백구십구 페이지에는, 어, 예수님께서 갈바리의 제물이 되는 그 해를 언제인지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선지자와 왕 육백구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서기 삼십일 년 봄에 참 희생 제물이신 그리스도께서는 갈바리에서 제물이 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늘에서 사천 년이 되는, 사천 년이 되는 그 해가 이 지구에는 에이디 삼십일 년이라면 에이디 삼십일 년에서 이천 년을 더하면 육천 년이 되는 그 해가 나오겠죠. 그러면 에이디 삼십일 더하기 이천 년 하면은 이천삼십일 년도가 바로 사단에게 허락된 통치기간 육천 년이 끝이 나는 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구하라고, 하나님께서 오묘한 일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만 드러난 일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의 날과 시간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어, 교회가, 교회가 촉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은 바로 이 땅에서 구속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인들, 어린 양의 신부가 준비가 되면은 주님께서는 지성소에 나오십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은혜의 시기가 마치고 은혜의 시기가 마치게 되는, 되면 이제 칠재앙이 시작이 되는데, 칠재앙 기간이 계시록 십팔 장 팔 절에 보면은 재앙이 하루 동안에 이르리니라는 말씀에서 이 하루는 성경상 일 년인데 예수님께서 지성소에 나오시면 바로 칠재앙 일 년을 겪고 그 다음에 예수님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의 수요가 채워지는 것에 따라서, 따라서, 어, 예수님의 재림은 사단의 통치 육천 년이 되는 이천삼십일 년 그 전에 끝날 수도, 어, 있지만 더 이상 이천삼십일 년도를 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그분의 신부 계시록 칠 장 이 절에 보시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는 이 세천사의 기별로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는 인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십사만 사천인이라는 예, 정확한 수요를 주님께서 제시해 주셨고, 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인 밖에는 아무도, 어, 이 노래를 부를 자가 없더라라는 말씀처럼 십사만 사천인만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예수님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분의 백성의 수요임을 우리가, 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우리는 그분의 뜻에 따라서 우리 믿음의 기초를 세워야 하는 것이죠. 정말 이 마지막 때에는 연단을 받아서 스스로 희게하고 정결케 하는 자들, 이들이 바로 십사만 사천인들인데요. 이들이, 이들이, 어, 이 지혜 있는 자들이죠. 지혜 있는 자들이라서 이들을만이 하나님의 이 비밀과 어, 하나님의 경륜을, 경륜의 예언의 말씀을 깨닫게 에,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주님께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잇 선지자도 어, 모든 능력을 다해서 십사만 사천인 가운데 들도록 힘써 노력하라 라는 이 권면의 말씀을 세천사의 기별을 믿고 있는 재림 성도들에게 거듭거듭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또, 어, 이 말씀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요한계시록 연구를 해보려고 하는데, 요한계시록 좀 난해한 그 부분들, 요한계시록 십칠 장을 이제 좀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